네, 안녕하세요. 네, 최준현 변호사님을 모시고 하고 있는 최준현 변호사의 노동상담소. 여러분은 법무법인 라움과 라움 법률티비에서 함께 만든 채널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. 어, 오늘도 법무법인 라움의 파트너 변호사이신 또 노동 전문 또 우리 최준현 변호사님 모시고 어, 정리 해고와 해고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변호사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뭐 되게 방금 인사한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아, 항상 뭐 저희 새롭죠. 예,
<laughs> 아, 오늘 이야기는 저도 되게 많이 궁금해하고 주변 사람들도 되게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될 것 같아요.
예,
네, 회사가 특별히 이제 경영을 할 때, 이제 해고를 할 때 사실은 마땅한 해고의 이유가 맞, 없지 않습니까?
음,
그러면 이제 보통 회사가 경영상의 이유로 이렇게 해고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 경영상의 해고의 요건이 또 있다라는 얘기를 또 변호사님이 아까 해주셔가지고, 어, 과연 이 요건이 정확하게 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음, 음. 예, 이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이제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상의 경영상의 필요에 의한 해고 그 요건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의 그 해고, 요- 정리해고 요건이라고 하죠. 어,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하나는 이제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를 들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사용자가 근로자를 이제 경영상의 이유로 어, 해고를 하는데 이 해고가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해고를 그 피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했는지 그것이 이제 또 하나의 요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뭐 만약에 뭐 정리해고 같으면 백 명의 근로자들이 있으면 뭐 한 삼십 명을 많이 정리해고 한다고 하면 그 삼십 명을 과연 공정하고 합리적인 요- 그 기준으로 그 대상자를 뽑았는지도 하나의 요건이 되는 거고요.
네.
아, 마지막으로는 어, 만약에 어, 사용자가 이제 근로자를 이제 일방적으로 또 정리해고로 하는 명목으로 이제 해고를 시키면 안 되니까 어, 근로자 대표를 선정해가지고 그 정리해고의 오십 일 전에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해야 된다는 게 정리해고의 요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아, 근데 이게 요건이라는 게 되게 다툼이 있기 되게 많이 쉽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예.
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제일 난해한 딱 단어가 제가 느끼기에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.
음, 예.
<laughs> 예, 이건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나요?
음. 참 이 경영상 해고에 의해서 이제 다툼이 발생하는 경우, 즉 이제 소송으로 이제 하는 경우 이제 이게 참 이거를 입증하는 게 사실 이제 쉽지가 않은 게, 어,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뭐 학술이나 판례에서 이제 대- 어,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 하면 이제 정말 이제 회사 재정이 재정 상태가 너무 악화가 되었다.
음. 네.
음, 그런 것도 될 수 있고, 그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거겠죠. 근데 이제 뭐 그런 거는 이제 당연하다고 치더라도 다르게 또 우리가 어, 볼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이제 부서 통폐합하는 경우 아니면 회사가 직종을 바꾸는 경우 이제 부득이하게 그런 것도 이제 뭐 일부러 어, 근로자를 내보려고 내놓고 하는 게 아니라 회사의 필요에 의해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경영상 필요성이 있다고 보는 거겠죠.
네, 그렇죠. 네, 뭐, 네. 음, 음,
근데 이것을 이제 뭐 사용 근로자 측에서는 사실상 좀 반박하기 어쩌면 좀 쉬운데 근로자 측에서 이거를 입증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.
네,
왜냐하면 이제 서두에 말씀하셨듯이 이제 우리가 해고를 하는 경우에 뭐 근로자가 잘못해서 이제 해고하는 경우는 뭐 그 정당성이 부여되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해고를 시키는 상황이니까 글- 사용자가 이 경영상 해고라는 이유를 들어가지고 근로자를 쉽게 이제 해고하는 사례가 빈번히 발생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조금 엄격하게 보는 측면이 강합니다.
네, 음, 네, 그렇죠. 어,
예,
그러면 이제 또 어려운 것 중 하나가 경영자 <laughs> 입장에서는 사실은 진짜로 해고를 하고 싶지 않은데 해고를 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.
음, 예,
근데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이런 일들을 하다 보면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해고를 회피하기 위한 노력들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늘 경영자는 해고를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이 노력이라는 걸 어떻게 또 증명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일일 것 같은데 이거에 또 이제 구체적으로 예, 예나 아니면 뭐 이런 요건 같은 것이 또 있나요?
예, 음, 그렇죠. 음, 예, 음. 어, 요건이라기보다는 이제 구체적인 예를 한번 좀 제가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 그 해고 회피의 노력을 다했다는 걸로 이제 예를 들 수 있는 게 만약에 뭐 뭐 백 명인 근로자들이 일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다.
네.
근데 임원이 한 열 명이다. 고액의 임금을 받으시는 임원들의 그 있다면 일단은 그 임원들 임금을 좀 삭감을 하는 겁니다. 예.
음.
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영난이 개선이 안 된다.
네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직원들을 해고할 수밖에 없었다. 이런 사유도 들 수 있을 거고, 이제 우리가 이제 직제 개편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
네.
이제 쓸데없는 부서는 일단은 뭐 이렇게 폐지하고 나머지 부서로 어쨌든 간에 인원을 다시 뭐 이렇게 분산시켰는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회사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다.
네. 음.
그런 경우도 이제 들 수 있겠죠. 반면에 겨- 어, 경영 그 해고 회피를 위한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가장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가 내가 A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해고를 시켰는데 십 일 뒤에 새로운 근로자를 뽑는 겁니다. 예, 이거는 누가 봐도 이 근로자를 타겟으로 이제 한 거죠.
아, <laughs> 예, 그렇네요. 예.
예.
아, 어렵네요.
그런 경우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참 이게, 아, 이제 진짜 사용자 입장에서는 해고라는 게 참 어려운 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예. 음, 아유, 맞습니다. 예.
예. 이게 참 오늘 또 이렇게 정리해고와 해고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, 어, 변호사님 좀 간략하게 좀 이렇게 저희 듣는 청취자분들께서 좀 이건 좀 기억해뒀으면 하는 것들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어, 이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는 사실 근로자들한테 말씀드릴 부분보다는 사용자분들께 이제 사실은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.
네.
어, 이제 제, 저도 이제 뭐 지방노동위원회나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는데, 어, 제가 이 정리해고에 대해서 조금 막 이 관심을 가졌던 게 제가 이제 이 소송을 하면서 가장 처음에 맡았던 사건이 정리해고에 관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.
네.
이제 근로자분들이 처음에는 이제 지방노동위원회에서 이제 경영상 이유로 해고당한 게 이제 당연하다고 판단을 받았는데, 어, 이심 중노위에서 어쨌든 간에 그 판결이 뒤집히는 순간을 제가 봤기 때문인데요. 사용자들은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정리해고가 쉽다 이렇게 생, 뭐 오인하시기 쉬운데, 제가 아까 누차 말씀드렸듯이 정말 긴박한 경영상의 이유인지, 그리고 정말 이 근로자들, 다른 근로자들도 해고시킬 수 있는데 왜 이 근로자를 해고시켜야 되는가, 그거에 대해서 합리성적인 이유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좀 하셔야 됩니다.
음.
이게 잘못하시면 한 여러 명, 한 이십 명 정도 정리해고 시켰다가 모두 원직하시면 그 이제 임금 상당액 다 주셔야 되죠.
그죠.
당분간 정리해고도 못 하시죠.
네.
그런 상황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실 때는 좀 신중에 신중을 좀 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변호사님 얘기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사용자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가장 큰 거는 일단 사람을 뽑을 때부터, 예, 누군가를 이렇게, 어, 함께 일하는 사람을 뽑을 때부터 주의하셔야 되고, 또 누군가를 또 이렇게, 어, 어쩔 수 없이 해고하거나 혹은 누군가가 회사에 뭐 이득을 배제한다고 해서 해고할 때는 유난히 주의하시면서 <laughs> 해야 될 것 같고, 특히나 이제 주변에 가능하시면 변호사님들과 좀 상담을 받아서 이런 것들을 좀 풀어서 해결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
네, 오늘도, 어, 유익한 또 이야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또 최준현 변호사님 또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들 저희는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살고 있습니다. 아, 뭐 사실 먹고 사는 건 아니지만 그냥 그걸로 저희들 기뻐하고 있어요. 네, 여러분들 계속해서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